그렇다면 특허를 신청하는 방법이라든가 기준, 이게 그냥 마냥 쉽지만은 않을 것 같거든요. 어떤가요?
예, 그렇죠. 특허 부분, 특허, 아, 말씀드린 대로 특허를 받게 되면 굉장히 강력한 보호가 생기고 그 권리를 이십 년간 지금 유지가 되잖아요.
음.
이십 년이면 굉장히 긴 시간이거든요, 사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특허권을 취득하는 절차가 굉장히 복잡한데요. 먼저 이제 특허 출원, 그러니까 특허를 내주세요라는 이제 출원 신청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선행 기술 정보 검색이라는 절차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한번 확인해 보는 거죠.
네.
특허 출원하기 전에 기술 정보 검색을 해서 아, 이 기술은 정말 새롭고 새로 내가 만든 것이 맞다 이러면 특허 출원을 뭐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으로 이제 특허청에 하게 되죠.
음.
그러면 특 이제 출원자는 신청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특허청이 아, 진짜 이게 특허를 부여할 만한 건지 이제 심사를 하게 됩니다.
네.
뭐 보면 방식 심사, 그 다음에 이제 출원 공개, 그 다음에 이제 실체 심사, 실체 심사라고 해서 이게 진짜 특허 요건을 갖췄냐, 특허권이 부여될 만한 발명품이냐, 발명이냐, 이걸 한번 보고요.
어.
마지막에 결정 절차가 있죠. 특허를 결정하거나 아니면 특허를 받아주지 않고 거절 결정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특허 결정이 됐다 이러면 이제 특허 등록 결정서가 이제 출원자한테 통지가 되고요.
아. 네.
그럼 받은 사람은 이제 특허, 특허료를 냅니다. 이렇게 특허청에 등록료를 내는 거죠.
아.
등록료를 내면서 특허 등록을 하게 되면 이제 등록 절차가 마무리되고, 그러면 이제 소위 말하는 우리가 특허를 받았다, 예, 이제 특허권을 가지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음. 특허권을 가졌다. 어. 와, 절차가 진짜 까, 까다로운 것 같아요. 신청자가 일단 선행기술정보검사를 직접 해야 하는 거군요.
예, 일단 직접 한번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특허청에서도 뭐 일 차, 이 차, 삼 차의 심사를 거쳐서 또 여러 가지 또 절차가 있는 다음에 특허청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특허권이라는 것을 부여를 하게 되는 건데요.